해외 여행지에서 시장 바구니를 채우거나 커피 한 잔 값을 치를 때 손바닥에 놓이는 묵직한 동전들. 그런데 그 동전 속에 한국의 혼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? 신점숙 작가, 10년 넘게 한복을 입고 전 세계를 누비며 우리 문화를 알렸는데, 알고 보니 제 주머니 속 외국 동전조차 이미 한국에서 온 것이었습니다. 해외여행을 다녀온 사람이라면 지갑 속에 외국 동전 몇 개쯤은 남아 있습니다. 여행의 흔적처럼 아무 생각 없이 넣어둔 동전들. 그 동전이 한국에서 만들어졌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우리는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. 나도 그중 한 사람이었습니다. 여행지에서 받은 동전들. 나라 이름은 다른데 크기와 무게, 촉감은 어딘가 닮아 있었습니다. 그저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문득 궁금해졌습니다. 왜 이렇게 비슷할까? 조금 더 알아보는 과정에서 나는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한국의 풍산이라는 기업이 해외 여러 나라에 동전 완제품을 수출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우리가 여행지에서 만난 그 동전이 한국에서 만들어져 다른 나라의 이름을 달고 유통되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. 풍산은 한국조폐공사와 함께 최근에는 지폐 제작에 쓰이는 특수 벨트와 판, 즉 지폐용 소재까지 해외에 수출하고 있습니다. 돈은 그 나라의 신뢰입니다. 그 신뢰의 핵심을 한국이 함께 만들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여행지에서 받은 동전 한 닢. 이제는 그 무게가 다르게 느껴집니다. 그 안에는 그 나라의 얼굴뿐 아니라 보이지 않게 스며든 한국의 기술과 시간이 함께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. 나는 그동안 풍경만 보고 사람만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돈이라는 또 하나의 언어를 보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흔히 K컬처를 이야기합니다. 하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한국은 세계의 지갑 속으로 조용히 들어가 있었습니다. 오늘 내가 낸 이 동전 한 닢이 한국에서 만들어져 다른 나라의 이름을 달고 다시 나에게 왔을지도 모른다는 생각. 그 생각 하나로 여행의 발걸음이 조금 더 가벼워졌습니다. 여행은 멀리 가는 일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모르고 있었는지를 알아가는 과정인지도 모릅니다.